바른마음, Right mindedness. 이 세상에서는 마음이 갈라졌기 때문에 모든 것이 분리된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의 자각에는 영과 에고라는 두 방향이 있습니다. 영은 영원히 신과 접촉하는 부분인 성령입니다. 이것이 용서하는 바른 마음으로서 그리스도 비전을 통하여 실제 세상을 봅니다. 우리 사고체계의 다른 부분은 환상으로서 에고에게 귀를 기울이는 부분이며 분노, 죄책감, 질병, 그리고 궁극적으로 죽음을 정당화합니다. 에고는 무엇입니까? 에고는 중요한 것처럼 생각되는 형식을 가진 무입니다. 마음은 환상적인 지각 세상이 아니라 실제 세상을 자각하도록 훈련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신을 위한 음성을 선택할 때 분열이 줄어들고 분리 환상이 떨어져 나갑니다. 이 카드의 선택은 치유, 온전성, 평화 및 기쁨을 가져오는 바른 마음의 힘을 자각하게 해줍니다. 기도문. 성령이여, 당신은 제 바른 마음 부분입니다. 당신은 창조주와 저를 영원히 연결합니다. 계속해서 제게 실제 세상을 상기시키고 제 마음과 신의 마음은 원래의 순수 안에서 하나임을 상기시켜 주십시오.